안녕하세요. 리스렌트 전문회사 리렌모터스입니다. 오늘 벤츠 시월 프로모션 추가되는 모델이 있어서 빠르게 영상 제작해봤는데요. 추가 할인되는 차종만 쏙쏙 골라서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추가 할인되는 차종 외에 다른 차량 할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더보기 링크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곧 안내드리는 프로모션은 타사, 장기렌트, 리스 조건이며 현금 할부 구매 시에는 일 잘하고 조건이 가장 좋은 딜러분 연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이오공 아방가르드 칠천오십만 원, 할인 천이백오십만 원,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이억 구천오백만 원, 할인 삼천백삼십만 원, 법인 진행 시에는 사천팔백만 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포매틱 long body 삼억 칠천오백만 원, 할인 삼천구백만 원, 법인일 경우에는 육천오십만 원, 지엘이 사오공디 포매틱 쿠페 페이스리프트 모델 일억 삼천칠백만 원, 할인 천이백육십만 원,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포매틱 매뉴팩처 모델 이억 구천구백만 원, 할인 삼천백사십만 원, 법인일 경우에는 사천팔백팔십사만 원, 이큐이 삼오공 포매틱 suv 일억 구백구십만 원, 할인 천백오십만 원, 이큐이 오백 포매틱 suv 일억 이천팔백오십만 원, 할인 천육백삼십만 원, 이큐에스 오팔공 suv 포매틱 칠 인승 일억 팔천육백팔십만 원, 할인 이천삼백십만 원, 법인 진행 시에는 삼천사백팔십만 원, 이큐에스 오팔공 suv 포매틱 오 인승 일억 팔천삼백삼십만 원, 할인 이천삼백만 원, 법인 진행 시 삼천사백팔십만 원, 지엘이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 일억 오천백오십만 원, 할인 천삼백만 원, 지엘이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 쿠페 일억 오천오백사십만 원, 할인 천삼백십만 원, 지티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 일억 오천오백육십만 원, 할인 천육백사십만 원, 에스엘 육십삼 AMG 이억 삼천오백만 원, 할인 이천사백십만 원. 벤츠 시월 추가 할인 차량 정보 잘 보셨나요? 그 외 차종 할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더보기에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리렌모터스였습니다.